용한수학의 용용이들, 수학 왕에 도전하시려면 지금 시작하셔야 됩니다. 개념원리 고등수학 상 연습문제 30번입니다. 자, 나중에 확통을 선택하면 이 녀석을 전개를 실제로 하실 수 있습니다. 삼항 정리해가지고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체 n제곱은 P팩, Q팩, R팩 분의 N팩, A의 P제곱, B의 Q제곱, C의 R제곱. 단 PQR의 합은 N, 단 P는 0 이상, Q도 0 이상, R이 0 이상인 삼항정리. 사실 이것도 심지어는 교육과정에 없어요. 좀 어렵다고 해서 2015년 교육과정에서 사라졌어요. 알겠지? 이렇게 전개해서 할 수 있다. 옛날 수학이면. 그래? N번 곱해서 할 수 있는, 아, 이런 게 있어요. 뭐 이럴 때 수능이 정말 많이 나왔었다. 지금 장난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렇게 안 풀 거예요. 일일이 전개하면 시간 안에 풀기 힘들 뿐더러 지금 우리 능력이 안 되잖아. 그럼 나의 능력을 지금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럼 A0라는 게 뭐죠, 여기서? 아래 첨자 A0이라 부른다. A0은 상수항이잖아. A1의 의미는 뭔데? 여기서 아래 첨자 A1은 전개했을 때 x의 1제곱의 계수, 맞죠? A1은 x1제곱의 계수, 닭대가리, 네, 계수라 불러요. A2는 뭐라 불러요? x제곱의 계수. A6은 x6승의 계수를 나타내잖아. 안 그래요? 그래, 한글로 바꾸면 1번은요? 맞아요. 모든 계수의 합, 상수 포함해서 계수의 합을 1번이라고 한글로 부르는 거예요. 어? 각각을 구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런데 계수의 합이라는 건, 자, 다운그레이드에서, 자, 예를 들면, 자, 2x-1의 제곱 생각할 수 있죠. 그 전개할까요? 앞에 그 제곱하면 4x제곱 마이너스 2배 앞에 그 뒤에 거 곱하면 마이너스 4x 뒤에 그 제곱 플러스 1이죠. 이 식에서 계수의 합은 뭔데? 4 그리고 마이너스 4 상수항까지 1 더하면 1이잖아. 안 그래요? 그래서 계수의 합이죠. 그런데 나는 계수의 합을 이렇게 안 구하고요. 근데 여기 자리에 x자리 1을 대입하고 싶어요. 1을 대입해보세요. 2 곱 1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은 2 빼기 1, 1이잖아. 어? 어때요? 1이네? 어? 같네? 전개를 해서 계수의 합을 구하나 x자리 1을 대입하나 똑같죠. 아, 이 녀석을 이용할 거예요. 정말 중요하다. 그럼 이 식에다가 전개한 식, 요 식, 이 식 좌우변에 똑같이 x자리에 1을 use 대입할 거예요. 대입하면 3 플러스 2 마이너스 4 전체 3제곱은 a0 더하기 a1 더하기 쭉쭉쭉쭉쭉쭉 a6까지 합이 되겠네. 이 계수의 합인 거야. 전개하지 않고 그냥 요식 계산해도 괜찮죠. 5 빼기 4, 1의 3제곱. 답은 1.
이 녀석이 A0, A1부터 A6까지 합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2번은 그럼 뭘까요? A0, A2, A4, A6은 상수 2차, 4차, 6차의 계수 합이지. 이걸 어떻게 구할까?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이번에는 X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할 수 있지 않나요? 이건 항등식이니까 왜 X에 관계없이 성립한다잖아. X는 마이너스 1을 대입해 성립하지? 계산해보세요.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전체 3제곱은 여기는 대입할 거 없지? A0 그대로 적어주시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해보세요. 마이너스 A1. 근데 마이너스 1 제곱이니까 1이 되잖아. 그럼 남는 건 플러스 A2, 마이너스 A3, 플러스 A4, 마이너스 A5, 플러스 A6까지 어때? 괜찮죠?
네.
알겠지? 지수의 홀수가 되면 계수는 마이너스 붙어버리죠. 지수의 짝수면 계수는 플러스가 붙어버리잖아.
네.
그래? 요 계산하면 얼만데? 요거 1 빼기 3, 마이너스 3의 세제곱 얼마요? 마이너스 27과 같죠? 근데 위에 줄 있죠? 이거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똑같은 건데 한 번 더 적어볼게요. 1번이 과정이 뭐였냐면 잘 보세요. A0 플러스 A1 플러스 A2 플러스 A3 플러스 A4 플러스 A5 플러스 A6의 합은 얼마였어? 1이었잖아. 어? 그러면 변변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요구하는 준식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어떻게 하면 이 준식 2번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생각해볼까요? 이 둘을 어떻게 해야 준식을 만들 수 있어요? 더할까 뺄까? 곱할까 나눌까? 찍어보세요.
저,
그렇지. 더할 겁니다. 빼도 괜찮아요. 빼도 괜찮아. 틀린 거 아니에요. 빼볼까요? 빼볼까? 아, 감사합니다. 더할게요. 이거 없어지지?
네.
네 번째 항 없어지지? 여섯 번째 없어지지? 어? 쓱쓱 싹싹 쓱싹 없어지네. 그럼 A0 두 개네? 맞나요?
네.
A2도 두 개네? A4도 두 개네? A6도 두 개네? 는 우변끼리 더해보세요. 마이너스 26.
26.
양변을 어떻게 해야 이 준식을 만들 수 있어요? 준식은 이거잖아. 우리가 구해야 될 준식 이 녀석을 구할 수 있을까요?
나누기.
그렇지. 나누기 해주면 어때요? 그러면 좌변은 준식만 남고요. 우변은 여기다 2 나누면 뭐예요? 마이너스 13. 개념원리 고등수학 상 연습문제 29번. 자, 우리 아이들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자, 수학은 먼저 읽어내는 게 중요하단다. 이 조건식을 기역 조건과 니은 조건을 리딩하면 어떻게 읽어요? 리딩하면 중요합니다. 그다음에 수시로 물어볼 거야. 응? 문자 개수 몇 개입니까?
세 개,
3개. 식은 몇 개예요?
두 개,
2개. 그래서 X, Y, Z를 낱개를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습니다. 전문용어로 이런 표현은 아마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까지도 듣기 힘들 거예요. 잘 보고 따라해라. 생각 가져가라. 알았지?
네,
가져가셔야 됩니다. X, Y, Z는 낱개는 못 구하지만, 자, 이걸 전문용어로 매개 변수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 이건 모든 문자를 다른 한 문자로 통일할 수 있어요. 똑같은 말로 자, 무슨 말이냐면 한 문자로 연결시킬 수 있다. 이게 매개변이라는 거야. 연결시킨다는 거야. 매개체 들어본 적 있지? 너와 나의 연결고리를 거는 거야 이렇게. 아, 라임 줄 알았다. 빌더, 어썸. 한 문자로 통일할 수 있습니다. 자, 아무나 선택해 보세요. 예를 들면 X, Y, Z 중에 아무거나
Y,
Y를 할까요? 좋았어. 예를 들면 모든 문자를 Y로 통일할 겁니다. 잘 보고 이 풀이 적어라. 알았지? 그러면 Y를, 그러니까 X를 Y로 바꿀 수 있나요? X를 Y로 바꾸려면 어떤 문자가 소거시켜야 돼요? 그렇지. Z를 소거시키고 싶어요. 그럼 기역에다가 3을 곱하요. 3을 곱해 봐봐. 3배 해주세요. 구정때 3배라. 3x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3z는 3. 어? 왜요? 니은식 그대로 한번 적어볼게요. 이 둘을 어떻게 하면 z가 소거되지?
B,
그렇지. 변변 뺄 겁니다. 슥슥 사라지죠? 위에서 밑에 거 뺐으니까 몇 x? 2x. 위에서 밑에 거 빼면 마이너스 y. 우변도 빼봐봐. 3에서 0 빼면 3. 식 하나 나왔지? 이 말은 y를 지금 x로 y로 바꾸는 거잖아요.
네,
그 말은 2x는 y 플러스 3, y는 2분의 y 플러스, 아이고, x죠. X를 y로 바꾸는 거니까 x는 2분의 y 플러스 3이라고 바꿀 수 있죠. 자, 조금 복잡습니다. 하지만 기본 툴은 이거예요. 다음에는 한 번 더 푼 다음에 그때는 수학만 알고 산수는 우리 제자들한테 넘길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모든 문자를 지금 y로 통일하는 거니까 z를 y로 바꾸고 싶어. 그럼 어떤 문자가 소거시켜야 돼요?
X,
그렇지, x가 없어져야겠네. X 소거. 그럼 기역에다 니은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기역식은 이거였어. 니은식은 이거였습니다. 이 둘을 어떻게 해야 x가 소거될까요?
B,
그렇지, 빼버려 봐봐. X 소거됐죠? 위에서 밑에 거 빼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마이너스 2y면 y가 남네. 마이너스 z 마이너스 마이너스 3z면 플러스 2z가 남네. 1에서 빵 빼면 1. 그래? 그럼 2z는 1 마이너스 y가 될 것이고, 그럼 z는 결국 뭔데? 2분의 1 마이너스 y가 되겠지. 문제를 좀 선택을 복잡하게 분석 나오게 복잡하게 했지만 소신을 가지고 푸시면 됩니다. 이 스타 1, 스타 2를 여기 대입하는 거야.
그럼 이 식은 잘 봐라. A 곱하기 x 곱, 아, x를 바꿔야 되지. x 자리에 뭘 대입해? 2분의 y 플러스 3을 대입하시고 여기 y 자리에 y 그대로 놔두시고 플러스 b 곱하기 y 두 번째 보이지? 곱 z 자리에 두세 번 안 씁니다. 2분의 1 마이너스 y 더하기 c 곱하기 z 자리에 2분의 1 마이너스 y 따라오시죠?
네.
곱 x 자리에 스타 1을 대입하세요. 2분의 y 플러스 3은 얼마? 12가 되게 만들라는 거예요. 결국 그러면 어떤 문자에 관한 항등식이 되냐면 맞아요. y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식이 나와요. 그러면 특정한 y에 관한 항등식은 기본 해법이 기억하셔야 돼요. Y에 관한 항등식이 뭘까? 뭘까? 하기 전에 이건 지금 y에 관한 2차죠? 그러면 이 y에 관한 항등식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별 곱하기 y제곱 더하기 하트 곱하기 y 더하기 네모 equal 제로꼴로 이 형상 잔자입니다. 형상 이 꼴을 반드시 바꿔야 돼요. 그리고 y에 어떤 값을 집어넣어도 항상 0이 되기 위한 그 조건이 뭐니? 라고 묻거든. 별 y제곱 계수랑 y 계수랑 상수가 모조리 0 have to. 증명 필요하나? 증명해줄까? 중요합니다. 정말 정말 중요하고 모르면 아는 척하면 안 돼. 알고 넘어가야 돼. 공식은 한 개도 없대. 증명 다 하고 머릿속에 다 집어넣어야 돼. 안에. 알았지? 그럼 정리 정도는 할 거예요. 그럼 양변에 뭘 곱하면 좋을까? 그렇지. 4를 곱할 거예요. 맞나요? 여기 4를 곱하면 분모 2 약분되죠? 그러면 2a 곱하기 이거 분배 y 플러스 3과 y 분배 법칙하면 y제곱 더하기 3y 여기다가 4를 곱해봐봐. 그럼 2 약분되죠? 그럼 역시 2b 곱하기 y를 곱해버리면 y 마이너스 y제곱 더하기 4, 4 약분되죠? 그러면 c 곱하기 1 마이너스 y랑 y 플러스 3 분배 법칙 바로 쓴다. 이렇게 분배하면 마이너스 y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3y, 이렇게 분배하면 y니까 마이너스 2y, 상수 플러스 3, 12, 4배 하면 48까지. 자, 쉽지 않습니다. 그럼 크게 봐라. 이 꼴로 바꾼다. 이 꼴로 뭐 y제곱 플러스 뭐 y 플러스 상수 equal 0으로 정리 정도는 할 거예요. 집중 단디 하셔야 됩니다. 2a랑 이렇게 곱했을 때 y제곱 나오지? 2a 적을 거예요. 색깔 깔맞춤 해드릴게요. 좋았어. 자, 이 별을 파랑이로 표현해 드릴게요. 파랑이 간다. 이 녀석 2a 남죠? y제곱 계수입니다. 그 다음 이 녀석에서 2b랑 마이너스 y 곱한 오호 마이너스 2b y제곱 분배 법칙까지 한꺼번에. 그 다음 이렇게 분배하면 마이너스 c까지. 자, 따라오나? 다음 하트 꼴 보이죠? 하트는 y 계수입니다. 이 y에 대한 설명, 하트에 관한 설명은 어딨어? 이렇게 전개하면 6a까지 맞죠? 이렇게 전개하면 플러스 2b가 될 것이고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2c가 되죠.
보이나요? 상수 네모 보이죠? 이 보라색, 퍼플색으로 정리정돈한 다음에 여기 상수 안 나오고요. 여기도 상수 안 나와요. 이렇게 정리하면 상수 3c가 나오죠. 3c 나오고요. 48 넘기면 마이너스 48 어때요? 근데 녀석이 항상 성립하려면 상수 3c 마이너스 48은 반드시 0이 돼야 됩니다. 그럼 c는 얼마예요? 넘기면 48, 3c가 48을 만족하는 값은 16. 잘하셨습니다. 오렌지색 보이죠? 여기 하트 3a 플러스 2b 마이너스 2c는 0이 돼야 되잖아. 그죠? 2를 나누면 3a 플러스 b 마이너스 c는 0이 되죠. 근데 c는 16 알잖아. 다시 쓰면 3a 플러스 b는 넘기면 플러스 c니까 16이라고 쓰면 어때요? 그 다음 파랑이 보이죠? 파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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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별꼴하지. 2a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c도 반드시 0이 돼야 되잖아요. 이거 정리하면 2a 마이너스 2b는 넘기면 16이잖아. 16이면 되잖아. 2를 나누면 어때? a 마이너스 b는 8이면 되겠네. 이 두 개의 식을 어떻게 하면 b를 소거시킬 수 있어? 이 두 개의 식을. 그렇지. 더해 봐봐. 마이너스 b 플러스 b 3a 4a 더하면 몇 a? 4a는 16 더하기 8 24가 될 것이고 a 값은 뭔데? 6이 되죠. A가 6이면 여기 집어넣을까? A에서 6 뺀 게 8이면 A는 얼마가 돼야 돼요? 아니, A 아니지. 바보야. A 자리 6을 집어넣어야지. A 6을 빼면 6에다가 뭘 빼야 8이 돼요? B는 마이너스 2 따라오죠? 그래서 C, A, B 다 구했습니다. 쉽지 않은 문제예요. 아, 세 개 합을 구하는 거네요. 자, 다 더하면 얼마예요? A랑 B랑 C 다 더하면 이 둘 더하면 4. 그렇지? 답은 20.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